안녕하세요, 세야입니다. 예, 겜세야 유튜브 이벤트를 준비했습니다. 제 유튜브 영상에 댓글을 달아주신 분들 중에 일주일에 한 번씩 추첨을 통해서 5만원 기프티카드 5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세한 내용은 커뮤니티에서 확인해 주시고요. 댓글, 좋아요, 구독, 그리고 다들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오, 뭐야? 아차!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겜세야입니다. 또 여러분들한테 또 드릴 말씀이 있습니다. 자, 아까 제가 또 오늘 21일 저녁 8시에 아까 공식 방송 때 또 살짝 말씀을 드렸는데요. 제가 이번에 같이 게임을 하게 된 크루원들이 있습니다. 크루원들을 추후에 공개 예정이고요. BJ들로 구성을 했고, 크루원들을 위한 캐릭을 하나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이번에 NC와 함께 하게 되면서 저도 리니지M을 좋아하는 유저인 만큼 여러분들에게 최상위 전투 컨텐츠를 더 다양하고 재밌게 보여드리기 위해서 과감하게 이번에도 엄청난 하이엔드 캐릭터를 구하게 됐습니다. 이 캐릭터 이쯤 되면은 운명이죠. 예. 우리 린마 형님께서 애지중지 키웠던 캐릭터죠. 요정도 그랬고요. 박대 형님이 했던 요정도 그렇고, 예전에 기사로 유명했던 구더킹 캐릭인데요. 지금까지는 대장이라는 닉네임으로 활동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이 캐릭터를 하나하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직업은요, 현재 사신이고요. 레벨은 90입니다. 그리고 경험치는 90에 35%예요. 90에 35%고, 이건 썰자를 많이 하던 캐릭이라 경험치가 좀 낮아요. 장비는 현재 신화는 축, 집행, 명왕의 자비가 있고요. 그리고 축, 군터의 응징, 신 아이템이 요정과 같이 두 개가 있습니다. 7, 축 지휘관의 투구, 그리고 5 지휘관의 희장, 그리고 5 사냥꾼의 희장이 있고요. 그리고 축 5 안타 예지가 있고요. 그리고 축 7 가디언, 축 7 완력갑반, 그리고 8T 8경갑, 7 축 가망, 5 샌드웜, 그리고 축 응징, 축7 룸티스 푸기, 그리고 8 검기, 축 사신벨트, 축 데스나이트의 목걸이, 축 6 용반, 축 6 용반, 축 신화 반지, 그리고 사신의 반지 축, 그리고 축 드팔, 그리고 축6 방어의 팔찌가 있고요. 그리고 또 이제 투망은 당연히 있고, 그리고 에스카 투구랑 사냥셋으로 갑옷이 있고요. 그리고 축 5 힘의 룬 각반이 또 룬이 있고요. 또 축4 민첩 룬, 축7 수호인장, 축7 회복의 인장이 있습니다. 스탯 정보를 또 보여드려야겠죠. 풀 또 이제 45 엘릭서입니다. 스탯 능력치는 717 돼 있고요. 근거리 데미지는 274 나오고요. 근명 311, 근치 68%, 그리고 물방은 298에 마방 355, 그리고 원회피 100, HP 12,320, 근회피 16, damage reduction 82, PVP 63, PVE 18, 근거리 damage reduction 무시 26, 원거리 19, 마법 7, PVP 근거리 추뎀 42에 원거리 추가 데미지 36, 그리고 마뎀 5, 근치 데미지 9, 원치 9, 마치 9, 치명타 damage reduction 9, 근회피 무시 9, 원회피 무시 7, 스적이 146, 스네가 151 되어 있습니다. 공포 내성이 21이고요. 부적은요 1, 2, 3, 4, 4층은 봉부가 있습니다. 5, 6, 지배부적, 7, 8, 9, 10. 근데 이제 신념이 없습니다. 그게 조금 아쉽죠. 그리고 또 이제 스킬은 신화는 스페셜 어택 사신, 그리고 데스 브레이커 한 개 있고, 또 신화가 원래 사신은 두 개가 있는데 데스 사이즈 스턴이 없습니다. 예, 그게 좀 아쉽고요. 전설은 풀입니다. 영웅도 당연히 풀이고요. 일반은 데스큐브가 없습니다. 이거는 먹어야 하는 거죠. 자, 그리고 변신 중요하죠. 신화는 데스 각성이 되어 있고요. 도펠 한 개 있고 중복이 하나 있습니다. 근데 또 이거는 추후에 뭐 혈호를 빌려줄 수도 있다고 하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전설은 11장이 있습니다. 근거리 거 웬만하면 다 있고, 또 드슬 각성, 나슬 각성이 있고요. 그리고 영웅은 56장이 돼 있고, 각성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27, 28, 29, 30개까지 되어 있고, 희귀는 107개 중에서 4개가 없습니다.
고급은 당연히 다 있습니다. 일반도 당연히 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인형은요, 신화 하나 있습니다. 각성이 되어 있지 않고요. 스킬은 데스터치가 되어 있네요. 전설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10장. 피닉스랑 다크스타 조우, 그림리퍼 빼고는 다 있고요. 중복 한 장 있습니다. 영웅은 아누비스, 잭오랜턴, 이실로테, 도구리, 제니스킹이 없습니다. 희귀는 바다피, 만보토끼, 호랑이, 금빛 엔디아스가 없고요. 자, 고급은 당연히 다 있고 일반도 당연히 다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템 컬렉션을 또 봐야겠죠. 중요하죠. 컬렉션은 82에 78%입니다. 82에 78. 이것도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거죠. 템 컬렉은 HP 4150, MP 413, 물방 20, 경치 9.3, 물약 회복률 10%, 금명 44, 그리고 PVP 근거리 추뎀 14, 그리고 근거리 31, 근거리 데미지 감소 3, 데미지 감소 1%, PVE 데미지 reduction 5, 그리고 데미지 감소 무시 1, 스적 19, 스내 14%. 자, 그리고 데미지 reduction 무시 1, 마법 데미지 무시 1, 근거리 데미지 무시 6, 원거리 데미지 reduction 무시 6, 마법 데미지 reduction 2, 마명 3, 원거리 회피 14, 데미지 reduction 9, 힘 12, 덱스 12, INT 13, 그리고 지속 데미지 감소 2%, HP 흡수, PVP 데미지 reduction 4, 그리고 물약 회복률 플러스 5, 근회피 무시 2, 공포 내성 4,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문양을 봐야겠죠? 에바 당연히 풀이죠. 두 칸 열었고요. 파 당연히 풀에 자물쇠 풀, 마프로 풀에 자물쇠 풀, 사하 두 칸 열었고요. 풀에 두 칸, 그랑카인 풀에 두 칸 열었고요. 아이나서드 풀에 다 풀이고요. 자, 그리고 수호성 조우 풀입니다. 아툰 두 개가 모자라죠. 두 개 두 개씩 모자라고요. 질리언 4개 부족합니다. 크리스터 3개 부족합니다. 보시면은 조금씩 부족해요. 고스펙이라 봉축을 캐면은 되기 때문에 하도록 하면 되고, 이게 왜 풀이 아니냐면 진작에 풀이어야 되는데 혈에 도움되고자 썰잡만 계속 해가지고 봉축을 못 캔 캐릭이에요. 조금 아쉽죠. 자기는 남작 1까지 되어 있습니다. 숙련도를 보자면 숙련도는 하나가 부족해요. 자물쇠 한 칸이. 이건 어차피 돈으로 밀면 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뭐 어렵지 않은 거고요. 사냥은 어떠냐고? 말해 뭐하냐. 에스카 사텔지입니다. 현재.
여기는 쉽다 쉬워. 이렇게 전체 소개가 끝이고요. 정말 저는 숙제 받을지도 몰랐고 리넴에서 NC 관계자분께서 너무 좋게 봐주셔가지고 다들 린W 할 때 저는 여러분들 아시지 않습니까? 리넴 한 거 저 혼자뿐이에요. BJ 중에서 인정하십니까? 예? 게임 BJ도 아닌데 방송 없이도 계속하고, 예? 그리고 이 캐릭터는 추후에 공개될 저희 크루원이 맡아서 하게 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에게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기 위해서 저 세야, 겜세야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진짜 이 정도면요 인생 걸었습니다. 인정입니까? 신화 요정의 고스펙 하이엔드 캐릭, 신화 사진에, 그리고 90렙 신화 스킬 있는 법사에 이번에 또 신화 도전 두 번 또 해야 되죠. 구독, 좋아요 진짜 많이 눌러주셔야 겜세야 리니지M 계속 할 수 있어요. 이번에 오랫동안 하려고 합니다. 유튜브 이벤트도 하고 또 실시간 보는 시청자분들한테 뭐 다이아 충전해주면서 이벤트도 할 거고 댓글이랑 좋아요 많이 해주시고 유튜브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매주 제가 유튜브 수입이 사실은 없어요. 100만원도 안 돼요. 구독자가 좀 작기도 하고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그 유튜브 수익의 전체를 제가 구독자 이벤트로 뿌리려고 지금 현재는 일주일에 5만원권 5장씩 뿌리고 있는데 나중에는 일주일에 10만원 5장, 일주일에 뭐 10만원 10장, 뭐 일주일에 10만원 20장 이렇게 뿌릴 예정이고 구독 꼭 구독과 좋아요, 구독 돈 드는 거 아닙니다. 꼭 한 번만 부탁드리고 진짜 리니지M 진짜 살리려고 노력하겠습니다. 거짓말 안 치고요. 차후에 재밌는 컨텐츠로 보답하고 최근에 패키지나 이런 거 많이 했는데 패키지나 또 소개 같은 거는 너무 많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최상위 전투라든지 재밌는 전투 컨텐츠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고 또 이제 23일날 TJ 나오면은 신화법사 신화 2번 도전, 그리고 제 요정 도펠 2번 도전에 제가 이번에 생돈 생캐시 넣어서 신화 이력을 또 만들었거든요. 이력을 만들었기 때문에 아마 전설 도전 15번 실패라 도펠 아마 3번까지 가능할 것 같아요. 신화 인형도 또 제가 파푸 도전 가능하고요. NC 관계자분들 또 한번 저 세야 믿어주시고 또 이제 이뻐해 주셔서 감사하고 제가 또 재밌게 하도록 하고 우리 시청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구독해주신 분들 또 여러분들 덕분에 NC 분들께서 대표님 그리고 관계자 높은 분들께서 좋게 봐주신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겜세야 채널에서 또 이번처럼 푸시 이벤트나 이번에 대박으로 터졌죠. NC가 정말 달라졌습니다. 여러분들 무과금이든 뭐든 즐기면서 같이 이번에 기사와 다엘 리프트까지 나왔고 사냥터 리뉴얼 많은 컨텐츠 사냥터도 나온다고 하니까 네, 리니지M도 다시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겜세야였습니다. 사랑합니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하면 많은 이벤트 혜택이 있습니다. 그리고 리니지M을 즐기는 유저분들 대리러시나 각종 사건 사고 제보해주시면 컨텐츠에 잘 쓰겠습니다. 사랑하고요. 린저치 화이팅입니다. 그리고 NC 관계자분들 저 예쁘게 봐주시고 도펠 좀 주십시오. 진짜 진짜 리니지M 사랑합니다. 22년째 하고 있어요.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파이팅! 감사합니다.